대법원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을 파기환송한 가운데 민주당이 관련 법안들을 잇따라 발의하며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핵심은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될 경우 진행 중인 형사재판을 정지시키자는 내용입니다. 김용민 의원은 대통령 당선인이 재직 중일 경우 형사재판 절차를 정지시키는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같은 당 김태년, 민형배, 이용우 의원도 유사한 법안을 각각 발의하며 힘을 실었습니다. 이는 헌법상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을 현재 진행 중인 재판에까지 명확히 확대 적용하겠다는 취지인데요. 사실상 이재명 후보의 다섯 건에 달하는 재판이 정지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법조계 구조 자체를 바꾸는 움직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용민 의원은 대법관 수를 열네 명에서 서른 명으로 늘리는 법안, 민형배 의원은 대법관 중 삼분의 일 이상을 판검사 출신이 아닌 인사로 임명토록 하는 법안도 발의했습니다. 또 법 왜곡죄를 신설하자는 형법 개정안까지 추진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법원의 판결을 헌법소원 대상으로 포함시키는 이른바 사심제 도입도 논의되고 있고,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제 자체를 삭제하자는 개정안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실제 입법으로 이어질 경우 대법원이 유죄 취지로 환송한 이재명 후보의 혐의는 면소 처리될 수 있습니다. 법 자체가 사라지면 처벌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정치권에선 대선 앞두고 사법 절차를 멈추려는 입법 쿠데타라는 우려와 함께 정치적 중립성을 흔드는 위험한 시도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민심은 과연 어떤 판단을 내릴까요?